전기기기에서 접지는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계통 접지라든지 전기적 이상 전위를 어, 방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인체의 감전사고를 예방하는 측면에서 전기 접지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이백이십 볼트, 예를 들어 전원이 어떤 기계에 인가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의 전력선이 가고, 만약에 이 전력선이 어떤 전기적 이상으로 인해서 전류가 이 기기의 외함에 흐르게 되면 우리는 이 기기를 접촉하는 순간 이 기기 외함에 있는 전자가 사람의 몸을 타고 대지로 이동하여 회로가 만들어짐으로써 감전을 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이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기기의 외함을 땅에다가 미리 연결해 놓는 접지 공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접지 공사를 하게 되면은 사람이 비록 충전된 도체에 직접적으로 닿더라도 충전된 도체에 있는 전류는 사람을 통해서 땅으로 흘러가는 것보다 미리 접지되어 있는 전기 도선을 통해서 땅으로 흘러가는 것이 훨씬 더 저항이 작기 때문에 이쪽으로 더 많은 전류가 흐르고 상대적으로 적은 전류가 흐르는 인체는 안전하게 보호받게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규정들의 대부분은 모두 다 이런 전기 기계기구의 외함 등의 접지 공사를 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접지 공사들의 기본적인 흐름에 대한 것과 실제로 우리 집에서 콘센트와 플러그에서 어떤 접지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가 자 이렇게 집에 오기까지는 실제로는 발전소부터 다양한 계통을 거치게 됩니다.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는 어, 구내 변전소를 통해서 승압하고요. 그 승압된 전기는 아주 초고압으로 우리의 수용가 인근 지역까지 오게 됩니다. 인근 지역의 변전소 등에서 저압으로 바꾸게 되면은 실제로 배전 전압, 즉 전주 위에서 움직이는 전압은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즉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되어서 이렇게 시내를 돌아다니게 되는 것이죠.
이만 이천구백 볼트 전기가 움직일 때에는 알, 에스, 티, 자, 이렇게 삼상으로 전력이 전송되게 되고요. 이 전기를 우리가 사용할 때에는 이 전주 위에 있는 변압기, 즉 주상 변압기의 일 차 측에 입력이 되어 이 차 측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변환이 되어서 우리 가정에서 전기를 받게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전기를 받을 때 두 선으로 받게 되는데 실제로 두 선이 모두 다 전력선인 것은 아니고 한 선이 전력선이고 그 다음에 다른 한 선은 우리가 중성선이 되어서 다른 한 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전주의 변압기 이 차 측에서 아, 땅으로 접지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표기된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여기에 콘센트에 미리 땅으로 접지가 되어 있는 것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기기의 외함에 접지를 한다고 했었죠. 근데 기기의 외함에 접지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집 안에서 혹은 이 집이 아파트인 경우에는 땅에 직접 도선을 연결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미리 콘센트의 금속 부분에 선을 땅에다가 연결하는 작업을 아, 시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용하고자 하는 기기에 플러그를 꽂음으로써 이미 접지가 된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콘센트를 잘 그래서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콘센트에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금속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접지극 콘센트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접지극은 멀티탭인 경우를 제외하고 벽붙이인 경우, 즉 여러분들 벽에 붙어 있는 경우에는 이 금속 부분이 전기적으로 연결되어서 땅으로 완전하게 접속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땅으로 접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플러그를 꽂는 것만으로도 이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을 때 플러그에 있는 금속 부분 한 장 넘겨서 볼게요. 자, 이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금속 부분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금속 부분이 전선으로 쭉 연결되어 있어서 실제로는 기기의 외함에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전극의 경우에는 각각 아, 어떤 회로를 구성하는 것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접지극 콘센트가 있는 것이 있고 접지극 콘센트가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를 보게 되면 접지극 콘센트가 없죠. 이런 것들이 이제 전기적인 이상이 발생했을 때, 예를 들어 뭐 누전이 되거나 그랬을 때 감전으로부터 보호할 수 없는 구조이므로 사실은 우리는 접지극 콘센트를 쓰는 것을 기본적으로 고려하여야 합니다. 이건 이제 감전뿐만이 아니라 전기적 이상이 발생했을 때 전기기기를 보호하는 역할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접지극 플러그를 보시게 되면 접지극 플러그에서는 오른쪽처럼 역시 접지극이 없는 플러그들도 있습니다. 무접지 플러그인데요. 이것이 완벽하게 동작을 하려면은 콘센트 자체도 접지극이 있는 것을 사용하고, 그리고 플러그 자체도 접지극이 있는 것을 사용하여서 전기적으로 완벽하게 어, 전기기기 외함이 플러그의 접지극을 통해서 콘센트의 접지극을 통해서 대지와 연결되도록 해야 할 겁니다. 물론 플러그와 콘센트를 접지극 있는 것만 사용한다고 해서 완전하게 접지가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 접지극 플러그에 있는 도체 부분과 기기의 외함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접지극 콘센트에 있는 접지극 부분과 대지와도 연결되어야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는 새로 짓는 아파트나 주택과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이렇게 접지극 콘센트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콘센트가 고장이 나서 교체를 해야 한다면 접지극이 없는 콘센트를 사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접지극이 있는 콘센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전기 이상이 발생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막을 수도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적 이상이 발생한 이후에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거나 감전을 예방하는 것은 우리가 누전차단기에 적, 적정 용량의 누전차단기를 설치하는 것과 이렇게 접지극 콘센트나 접지극 플러그를 사용하는 것으로서 충분히 피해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기적 이상현상을 줄일 수 없다면 전기적 피해를 줄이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응을 해야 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관련 내용들을 잘 알아두시고 여러분들 실용에, 실용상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 간단하게 마칠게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였습니다.